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대박나는 싼 땅입니다. 위치는 부산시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차량이 교행할 수 있는 아스팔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토지의 현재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1020평입니다. 본 토지는 얼마 전까지 비닐하우스 5개 동으로 국화 재배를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비닐하우스를 모두 철거하고 나지 상태로 있습니다. 본 토지의 위성사진을 보시겠습니다. 부산 강서구 강동동 토지 위성사진입니다. 위성에서 보시면 비닐하우스가 5동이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다 철거하고 나대지 상태입니다. 토지 북쪽 방향에 넓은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요. 남쪽에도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동쪽에 여기는 주로 공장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평당 500만원 정도 합니다. 토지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토지 북쪽에 있는 아스팔트 넓은 도로로서 차량 교행이 가능하고요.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본 토지의 현재 시세는 평당 90만원 정도인데요. 급매로 평당 75만원에 매매하신다고 합니다. 본 토지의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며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본 토지는 2017년도에 서부산 복합유통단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도시계획 확인원을 떼보시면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가치가 아주 좋은 땅입니다. 본 토지에서 서북쪽으로 70m 지점에는 일반 주거지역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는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5분 거리, 그리고 경전철 대사역에서 승용차로 7분 거리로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본 토지를 영농이나 스마트팜을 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남쪽 방향에 콘크리트 포장도로를 접한 곳입니다. 여기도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은 남쪽 도로에서 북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본 토지의 인근에는 창고와 비닐하우스 등이 혼재하고 있습니다. 시세보다 싼 본 토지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토지 서쪽 경계 지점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부산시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합니다. 토지 현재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1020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며 자연녹지지역입니다. 토지의 용도는 영농이나 스마트팜을 추천드립니다. 전기와 수도가 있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5분 거리, 경전철 대사역에서 승용차로 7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서부산권 복합유통단지 예정부지로 2017년 12월에 고시가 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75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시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투자 가치가 좋은 싼토지 1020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